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일 십자가 앞에 설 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끝까지 견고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 에스겔서 팔 장 십육 절입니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아멘. 오늘은 타락한 신앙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살아가는 이 시대에 믿음으로 산다는 것, 정말 세상을 보면 결코 믿음이 생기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는 것, 듣는 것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신앙생활을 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 안에 말씀이 거하지 않으면 우리는 믿음을 제대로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중동과 또 유럽의 그런 전쟁들, 또 미국과 각지에서 일어나는 그런 재난들, 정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우리가 얼마나 무능력한 존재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만이 가득하여서 나의 힘대로 살아보려고 그렇게 힘을 쓰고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는 잘 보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이 어떤 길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늘 기억하는 그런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누군가에게 정말 이 하루도 기적 같은 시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은혜로, 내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내가 얻은 것이 아니에요. 내가 뭘 잘했기 때문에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설명할 수 없는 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 숨쉬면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는 우리가 평안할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도 여전히 하나님의 통치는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오늘도 이 배경은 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에스겔을 통하여서 하지만 또 하나님은 예루살렘으로 그를 이끌어가는 그런 영적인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 안에서 되어지는 일들을 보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이 우리의 머리칼까지, 머리카락까지 다 세신 그런 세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살피고 있다라는 것을 볼 때 우리는 매일매일 그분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갈 이유가 있습니다. 유다가 멸망할 위기에 지금 돼 있어요. 그러나 죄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어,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죠. 예루살렘 본토에서는 예레미야가 결혼도 하지 않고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선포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라, 회개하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이미 포로로 끌려간 바벨론에서는 이 에스겔이 하나님의 영광을 정말 어느 누구도 보지 못했던 그런 광대하신 또 신비로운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또 자신의 삶에서 묶임을 당하고 또 머리카락까지 수염까지 다 잘라내고 또 자기 자신이 뭐 소, 소똥을 통하여서 어, 자기의 떡을 만들어 먹으며 하나님 앞에 이렇게 행위로 어, 나중에는 그의 부인까지 죽게 되는 그런 상황을 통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심으로 슬퍼할 사람도 없다라고 그렇게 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이제 바벨론의 이런 비정상적인 어, 이상한 선지자 에스겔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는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되면 어, 하나님이 이 성전에 세워진 우상을 보게 만들어요. 그래서 에스겔이 함께 장로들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장로들 함께 앉아 있는 곳에 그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여서 그 에스겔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순간 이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오늘 팔 장 삼 절에 보면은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머리털, 머리털 한 모숨을 잡으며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리시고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거기에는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으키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지금 이 에스겔 포로지에 그 텔아빔이라고 하는 그곳에, 그리고 이 에스겔과 함께 에스겔의 집에 장로들이 함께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함께 앉아 있다는 것은 기도하는 것이든지 그러겠죠. 그런데 그 가운데서 지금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에스겔은 그곳에 있는데 하나님이 그를 또 옮겨간 거예요. 그래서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몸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런 환상적인 영의 그런 인도, 인도를 통해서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에 올리시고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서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래서 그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인도함 받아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곳에 간다. 바라고 바라던 것이죠. 저 멀리 천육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그런 바벨론에서 여러분이 꿈을 꾸면서 꿈에서라도 가고 싶은 나라가 어디예요? 본향이고 고향이겠죠. 그 고향 땅에 멀리 떨어진, 이역만리 떨어지는 곳에 가고 싶은데 정말로 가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가서 보았는데, 가서 마음이 얼마나, 그리고 그 제사장이기 때문에 가장 간절히 보고 싶은 곳이 바로 성전이잖아요. 그 성전에서 그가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싶어 하는데 가서 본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였습니다. 그곳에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어나게, 어, 일어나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하나님의 성전 영광스러운 곳에 보자마자 그 입구에 서 있는 것이 바로 질투의 우상이 서 있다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 예루살렘의 이 유다의 영적인 주소, 영적인 죄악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극한적인 전혀 생, 어, 생소한 방법으로 그 에스겔을 이끌고 그곳까지 가서 보여준 것은 무엇을 지금 하나님이 이야기하고 싶은가? 그들의 지금 죄악 그리고 우상 숭배를 보여주려고 해요. 오 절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그는 하나님이시고 인자는 바로 에스겔을 말해요. 인자야, 이제 너는 눈을 들어 북쪽으로 바라보라 하시기로 내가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니 제단 문 어기 북쪽에 그 질투의 우상이 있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하는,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하시더라. 나로 내 성소를 떠나게 한다. 자, 주인이 집을 떠나게 돼요. 하나님이 그 성전의 주인이시고, 그런데 그 주인이 그 성전을 떠나게 만드는 가증한 일들을 지금 누가 하고 있는가? 아, 예루살렘에서 그 사람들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북쪽 제단의 질투의 우상, 사람들은 아마 풍요의 신 아세라나 바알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있어야 될 그곳에 다른 우상들이 자리 잡고 있는, 그러나 이것은 맛보기에 불과했어요. 더 한심한 이야기들을 지금 에스겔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고발하고 있습니다. 제발 내 속이 얼마나 타고 있는지 좀 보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 절에 보니까 내가 들어가 보니, 지금 하나님이 이제 성전 안쪽에 그 문으로 들어가는 그 문을 하나 헐고 보니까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 벽에 그렸고, 성전 벽에다가 그렇게 그들이 그려놓은 거예요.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칠십 중 칠십 명이 그 앞에 섰으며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에 섰고 각기 손에 향로를 들었는데 향연이 구름같이 오르더라. 나라는 위기에 처했는데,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믿고 나와서 새 힘을 얻기보다는 오히려 그들이 하고 있는 것들은 하나님을 질투를 일으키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도자죠. 백성의 지도자라고 하는 그 장로들 칠십 명이 모여서 그들이 함께하고 있는 것은 바로 벽에다가 온갖 곤충들을 들었다. 이건 동물 애호가들이 아니고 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집트를 하나님이 모세 시대에 벌할 때 파리, 이 메뚜기 그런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심판하신 것은 그들이 섬겼던 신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지금 이 바벨론의 이스라엘에서 여전히 이집트에 또 다른 나라들의 신들을, 동물들을 가지고 섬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그 일에 지금 장 지도자들을, 장로들이 앞장서 있는데, 또 한 사람 이름 나오죠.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 섰고 믿었던 사람이 발등을 찍는다라는 그런 표현을 지금 여기서 하고 싶은 것이에요. 사반이라고 하는 그 사람은 요시야 시대 때 성, 성전을 어, 청소하면서 어, 제사장 hil기야와 함께 성전을 청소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모세 시대부터 있었던 그 숨겨진 말씀을 찾아서 요시야 시대에 부흥을 이끌었던 그런 사람 중에 하나가 서기관 사반입니다. 그 사반의 아들, 그 아들 중에 아히감이 있고 또 엘라사가 있는데, 그 사람들은 예레미야가 힘들고 어렵고 또 시드기야 왕이 또 다른 왕들이 죽이려고 할 때 그 예레미야를 보호해 준 사람이에요. 근데 그 똑같은 사반의 아들 중에 하나 야아사냐는, 그는 지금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런 그 동물들을 또 우상들을 섬기는 일에 앞장서 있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그 말이잖아요. 네가 왜 거기 있어? 왜 하나님의 자녀가 그곳에 있냐라고 하는 것. 그 죄를 범하는, 마약을 하는, 아니면 다른 도박을 하든지 아니면 음란한 일을 하는 그 숙박에 들어가서 점검을 했는데 그곳에서 누가 나왔는가라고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각기 손에 향로를 들었는데 향연이 구름같이 올라가더라. 향연은 기도라고 그랬잖아요. 그 앞에서 기도하고 있는, 하나님을 놔두고 다른 짐승들을 또 그려놓고 기도하고 있는 이 모습들을 보게 돼요. 여호와의 성전 뜰문 한 담벽을 열자 이런 각종 우상의 벽화와 함께 타락한 지도자들, 그래서 자기들의 방법대로. 그러나 이것도 또 한 가지의 맛보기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은 더 큰 현장으로 그들을 이끌어 가세요. 십사 절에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지금 예레, 이 에스겔은 그의 몸은 바벨론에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그의 영을 데리고 가서 지금 예루살렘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님의 장소, 섬겨야 될 장소에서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 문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자, 장로들 또 어 이제 여인들 가서 그들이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 올바로 섬겨야 될 그가 담무스, 이 탐무스, 영어로는 탐무즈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탐무즈는 이곳에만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그 내용들을 자세히 보면은 이 신화는 그냥 되어진 신화적인 종교가 아니라 창세기 십 장에 등장하는 니므롯서부터 등장합니다. 함의 아들 구스, 구스의 아들 니므롯, 그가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아주 그런 위대한 영웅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많은 성경의 학자들은 그 니므롯이 창세기 십일 장에 나오는 그런 바벨탑의 사건을 만들 때 바벨탑 사건, 바벨탑을 짓게 만드는 주, 어, 주동자 장군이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그가 그 나라들을 세우는데 바벨론과 여러 나라들을 이끌어가면서 왕이라고 하는 그런 큰 권세를 나타내는 니므롯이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서 나오는 이 니므롯과 또 그의 아내 세미라미스라고 하는 그 여인이 그렇게 그, 그들의 기록 가운데 나타나는데, 그 니므롯이 반역으로 하나님 앞에 바벨탑의 사건으로 죽게 되고, 그리고 그가 죽은 것을 너무 원통하게 생각하면서 그의 몸을 다 찢어서 전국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의 왕, 그의 왕비였죠, 세미라미스가. 그리고 그가 그녀가 니므롯이 죽고 나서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아이가 바로 이 담무스, 탐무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남편 니므롯은 죽어서 태양신이 되었고, 그 태양신이 다시 자기에게 환생하여서 이 담무즈가 되었다라고 해서 그 아버지와 아들을 함께 섬기고 그 담무즈와 결혼하게 되는 이 세미라미스 내용이 바로 이 탐무즈를 이야기해요. 탐무즈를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그를 위해서 애곡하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느냐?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아직도 끝나지 않은 하나님이 지금 하고 싶은, 누구에게 속 보여서 좀 털어놓고 싶은데 털어놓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이름으로 부르심 받은 제사장이자 선지자인 에스겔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의 속마음을 털어놓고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주의 마음을 얼마나 아는가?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우리가 기도할 때 내 뜻을 위하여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너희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주님이 지금 무엇을 원하는가? 그것이 기도예요. 내 뜻만 간절히 구하기보다 먼저 그분의 마음, 주님이 지금 뭘 원하십니까? 이 시대에 내가 이곳에 이 환경에 있을 때 주님은 무엇을 원하십니까? 그분의 마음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에스겔은 주의 마음에, 또 다윗도 주의 마음에 합한 자라라고 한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오게 되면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와 같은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도둑질도 또 거짓말도 살인도 중독도 모두가 다 처음이 힘듭니다. 처음을 한번 넘어가면 그 다음에는 점점 대수롭지 않게 되고 그것이 오히려 습관이 되게 돼요. 우상숭배 처음이 힘듭니다. 그러나 하게 되면 사이비 참소, 교회 분리, 불순종, 마약 이 모든 것들이 한 번, 두 번 하게 되면 습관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점점 더 충격적인 것, 더 자극적인 것들을 어, 그렇게 요구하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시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약도 종류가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그냥 소량을 가지고 아주 값싼 것으로 한꺼, 한꺼번에 홍콩 갈 수 있는 그런 것들로 만들어내면서 유혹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에스겔은 점점 하나님 앞에 그 성전의 중심으로 가고 있는데 오늘 십육 절에 보니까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자, 여호와의 성전 안뜰은 누가 들어갈 수 있는가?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것이에요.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곳에서 뭘 하고 있는가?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하나님이 그렇게 싫어하는 우상숭배를 지금 제사장들이 바로 그 성전 앞에서 성전을 등지고 떠오르는 동쪽의 태양을 바라보면서 그 태양을 향하여 예배하고 있는 모습이 지금 어디서 되고 있는가? 다른 어디 절간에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슬람 사원이 아니라 바로 교회에서, 바로 성전에서 되고 있다는 사실이 충격적인 것이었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 거룩한 하나님을 섬겨야 될 사람들이 지금 전혀 다른 행동들을 하고 있을 때 과연 이런 일들이 그들에게만, 에스겔 시대에만, 예레미야 시대에만 있었는가? 오늘 우리의 신앙의 모습도 한번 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그 사랑을 입었는데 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이 보실 때 가증한 일들이 얼마나 많아서 주님이 도무지 털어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이와 같은 상황에서 온갖 이방 신들이 뱀처럼 또아리를 틀었고 직분자 남녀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지금 이단과 사이비와 또 동성을 주장하면서 이 시대에 개인적으로 집단적으로 그렇게 탈바꿈해버린 그런 신앙의 모습들을 우리는 분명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무늬만 교회고 무늬만 성도인 경력만 오래 가지고 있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집단적으로 어, 교단이 함께 어, 이야기해서 어, 동성을 죄로 여기지 않고 그렇게 받아들이고 또 어, 복의 물질적인 성공이 교회에도 여전히 들어와서 물질로 또 세상을 또 교회를 힘 장악하려고 하는, 그리고 번영신학이 많아짐으로써 기복신앙으로 말씀을 바꿔버리고 왜곡시켜버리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제사장, 선지자, 그들의 꿈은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에서 온통 우상의 형상으로 그렇게 일으켜서 하나님의 질투가 일어나도록 만들고 벌레로 하나님의 썩어지지 않을 하나님의 형상을 짐승의 버러지 형상으로 바꿔버린, 그리고 꿈에도 그리던 그 성전을 보았는데 그곳이 하나님이 떠나려고 내가 내 성전을 떠나도록 그렇게 만들어버리는, 있고 싶어도 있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리는 그런 환경이 된다면 우리는 신앙을 지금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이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이 말씀이 들려질 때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노, 어, 노아의 시대와 롯의 시대처럼 심판만이 답이 된다면 우리는 이미 늦은 것입니다. 이 시대 아직 기회가 있을 때 주님, 우리에게 정결한 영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거룩한 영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죄들을 올바로 바라보도록, 너희는 입술로만이 아니라 옷을만 찢는 것이 아니라 너희 마음을 찢고 내게 돌아오라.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말씀과 얼마나 동떨어져서 그렇게 하고 있는지 오늘 보면서 주님, 내가 있는 자리가 그리스도 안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그런 믿음으로 함께 다시 한번 이 시대에 부흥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자녀들, 교회, 가정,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이 성전을 떠나셔야만 된다고 말씀하는 그 이야기를 에스겔이 들었습니다. 또 그 앞에 모여있는 사람들을, 또 오늘 우리도 들었습니다. 주님 보시기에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 교회, 우리 가정, 내 인생은 주님 보시기에 어떠하신지, 하나님 죄입니다, 허물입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돌아와 주여 우리의 마음을 찢고 주님 앞에서 새롭게 하여 주셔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하나님의 은혜로 나왔습니다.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를 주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